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뉴욕 양키스가 선발 보강에 또 성공했습니다. 양키스는 코리 클루버와 일 년 천백만 달러 계약을 맺은 데 이어 피츠버그에서 제이미슨 타이온을 데려왔습니다. 양키스는 대신 유망주 네 명을 내줬는데요. 팀 내 십오 위, 십구 위, 이십일 위, 그리고 삼십이 박 선수로 상위권 유망주는 한 명도 내주지 않았습니다. 이로써 완성된 양키스의 선발진을 살펴보면 부동의 일 선발은 삼천육백만 달러 연봉을 받는 게릿 콜, 이 선발은 사이영상 이 회 투수인 코리 클루버, 삼 선발은 토미존 수술에서 돌아오며 유월 또는 칠월 합류가 예상되는 루이스 세베리노, 사 선발은 이천십 년 이 순위 지명자인 제이미슨 타이욘, 오 선발은 가정폭력 징계를 받아 지난 시즌을 뛰지 못한 도밍고 헤르만, 그리고 우완 데이비 가르시아, 좌완 조던 몽고메리, 우완 마이클 킹 등이 예비 자원을 이루는 두터운 선발진을 가지게 됩니다. 보스턴 역시 크리스 세일이 토미존 수술에서 유월에 돌아오며 심장 질환 때문에 지난 시즌을 뛰지 못했던 이 선발 에두아르도 로드리게스, 이천십팔 년 월드시리즈의 영웅 네이선 이볼디와 일 년 천만 달러 계약의 게런 리처즈, 일 년 사백오십만 달러 계약의 마틴 페레스로 선발진을 구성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타이온은 어떤 선수일까요? 이천구 년 워싱턴 내셔널스는 대학야구 역사상 최고의 투수로 평가받는 스티븐 스트라스버그를 전체 일 순위로 뽑는 당연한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이 순위 시애틀은 노스캐롤라이나대 야수 더스틴 에클리를 지명하는데요. 에클리는 스트라스버그만 없었다면 누구라도 일 순위로 뽑을 만한 선수였기 때문에 시애틀의 에클리 지명은 당연했습니다. 그러나 천재 타자라는 평가를 받았던 에클리는 통산 사십육 홈런, 승리기여도 칠 점 칠에 그치며 실패했고, 워싱턴과 함께 최고의 일 라운드 지명팀은 마이크 트라웃을 이십오 순위에서 지명한 엘에이 에인절스가 됩니다. 이천십 년에도 워싱턴은 브라이스 하퍼를 전체 일 순위로 지명함으로써 역사상 최고의 back-to-back 일 순위 지명을 만들어냈는데요. 당연히 에클리를 뽑아야 했던 일 년 전과 달리 이 순위 지명권을 가진 피츠버그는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피츠버그가 고민한 두 선수는 제이의 알렉스 로드리게스로 불린 마이애미 고교 유격수 매니 마차도와 제이의 조시 베켓으로 불린 텍사스주 고교 우완 제이미슨 타이온이었습니다. 타이온은 드래프트를 앞두고 구십팔 마일을 던졌고 피츠버그는 타이온을 선택하게 됩니다. 타이온은 스트라스버그가 받은 칠백오십만 달러 다음으로 많은 육백오십만 달러 계약금을 받고 피츠버그에 입단하는데요. 이 기록은 이천십일 년 전체 일 순위 게리 콜이 팔백만 달러로 갈아치우게 됩니다. 그러나 하퍼가 통산 승리기여도 삼십삼 점 칠과 십삼 년 삼억 삼천만 달러 계약을 따내고 마차도가 통산 승리기여도 삼십구 점 팔과 십 년 삼억 달러 계약을 따낸 반면 하퍼와 마차도 사이에 끼어있는 타이욘은 통산 승리기여도 팔 점 이와 올해까지 누적 수입이 삼백삼십구만 달러에 그치고 맙니다. 사실 당시 드래프트 랭킹은 모든 매체가 하퍼 일 순위, 마차도 이 순위, 타이욘 삼 순위였는데요. 그럼에도 피츠버그가 타이욘을 선택한 건 타이욘이 백구십육 센티미터 백사 킬로그램의 훌륭한 신체를 가진 강속구 투수 재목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타이욘은 피츠버그의 기대와 달리 끊임없는 부상에 시달리는데요. 이천십이 년 구단이 다른 유망주들과 함께 보낸 해병대 캠프에서 무릎을 다치더니 이천십사 년 사월에는 토미존 수술, 이천십오 년 칠월에는 탈장 수술을 받고 팀 내 최고 유망주 자리를 이천십일 년 오 라운드 지명 투수인 타일러 글래스나우에게 빼앗기게 됩니다. 심지어 타이욘은 이천십사 년과 이천십육 년 사이 구백 일 동안 공을 던지지 못했고 피츠버그는 더 조심스럽게 복귀시키게 됩니다. 하퍼와 마차도가 이미 백 홈런을 돌파한 이천십육 년 타이욘은 이십사 세 이백삼 일의 나이로 늦은 데뷔를 합니다. 하지만 드래프트 동기 노아 신더가드와 맞대결을 한 데뷔전에서 육 이닝 삼 실점, 제이콥 디그롬과의 맞대결인 두 번째 경기에서는 팔 이닝 이 피안타 무실점을 기록하는데요. 클린트 허들 감독이 구십일 구에서 교체하지 않았다면 육십사 년 만에 두 번째 경기 만에 완봉승을 달성한 피츠버그 투수가 될 수 있었습니다. 삼 년차 시즌인 이천십팔 년 타이욘은 서른두 경기에서 백구십일 이닝을 던지고 십사 승 십 패 삼 점 이공을 기록함으로써 마침내 자리를 잡는 듯 하는데요. 그러나 이천십구 년 팔뚝 수술로 삼십칠 이닝에 그치고 지난해에도 팔꿈치 수술을 받음으로써 한 경기도 뛰지 못하게 됩니다. 이천십칠 년에 받은 고환암 수술까지 포함하면 마운드에 있었을 때보다 병원에 있었을 때가 더 많은 제이의 데런 드라이포트가 된 겁니다. 그러고 보니 드라이포트 역시 천구백구십삼 년 알렉스 로드리게스에 이어 이 순위에서 지명을 받은 투수였습니다. 비에이 유망주 십일 위까지 올랐던 타이욘이 이십팔 세 시즌까지 던진 이닝은 마이너리그와 메이저리그를 합쳐 천 이닝이 되지 않는데요. 주행거리 이론에 부합한다고 볼 수도 있지만 디그롬이 투수로 늦게 전환해서 적게 던진 반면 타이욘은 끊임없는 부상 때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양키스가 타이욘을 데려온 건 올해 연봉이 이백이십오만 달러인 타이욘이 에프에이까지 이 년이 더 남아있으며 평균 구십오 마일의 탄탄한 패스트볼과 팔십구 마일 슬라이더, 팔십팔 마일 체인지업, 그리고 커브 등 수준급 구위를 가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양키스가 부상을 막아내는 방법을 찾아낸다면 타이욘은 이선발급 투수가 될지도 모릅니다. 사실 누가 봐도 하향세인 코리 클루버와 이 년의 공백에서 돌아오는 세베리노, 그리고 injury prone 타이욘까지 올 시즌에 양키스 선발진은 대단히 위험한 도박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하지만 돈을 여유있게 쓰지 못하는 상황에서는 최선이지 않나란 생각이 듭니다.
선발 투수를 더 영입해야 하는 토론토도 주말에 몇 가지 소식이 있었는데요. 먼저 시카고 컵스에서 삼루수 크리스 브라이언트와 우완 카일 핸드릭스를 데려온다는 소문입니다. 이승용님이 빠르게 체크한 결과 저희는 일단 소스의 신뢰성이 떨어진다는 판단을 했는데요. 만약 트레이드가 성사되는 일이 일어난다면 우완 류현진이라고 할 수 있는 카일 핸드릭스와 좌완 핸드릭스인 류현진이 함께 뛰면서 제구의 끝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둘은 우완 챗우드 로비레이와 좌완 로비레이, 타일러 챗우드의 끔찍한 제구와 극명한 대조를 이루게 됩니다. 만약 핸드릭스까지 트레이드할 경우 컵스는 샌디에고로 트레이드된 다르비슈와 토론토로 트레이드되는 핸드릭스, 워싱턴 내셔널스에 입단한 존 레스터와 엘에이 에인절스와 계약한 호세 퀸타나까지 모두 사라짐으로써 텅텅 비어버린 선발진으로 시즌 백 패에 도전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토론토 선발진과 관련된 두 번째 소문은 핸드릭스보다는 신뢰도 높은 소스인 토론토와 다나카의 계약설입니다. 사실 이 이야기는 스토브리그 시작부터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토론토의 일방적인 구애였다면 토론토의 조지 스프링어 영입을 본 다나카가 토론토에 대해 관심을 가지게 됐다는 게 가장 최근에 업데이트된 소식입니다. 어쨌든 카일 핸드릭스든 다나카 마사히로든 누구라도 와야 토론토는 양키스의 게릿 콜, 코리 클루버, 보스턴의 크리스 세일, 에두아르도 로드리게스에 걸맞는 원투펀치를 만들 수 있게 됩니다. 한편 스프링어 계약이 확정 발표됐는데요. 스프링어는 천만 달러의 입단 보너스를 계약 후 한 달 내로 받게 되며 올해는 이천이백만 달러, 내년 이천팔백만 달러를 받고 나머지 사 년은 이천이백오십만 달러를 받습니다. 엠브이피는 십오만 달러, 나머지 상들은 오만 달러 보너스를 추가로 받게 되고 매년 여덟 팀의 트레이드 거부 구단을 지명할 수 있습니다. 거부 구단 여덟 개는 류현진도 마찬가지인데요. 토론토에서 트레이드 거부권을 가진 선수는 류현진과 스프링어 두 명뿐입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상 김형준의 야구야구였습니다.